오늘 하세나 본문은 디모데전서 5장 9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이는 60살이 덜 되어서는 안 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사람이라야 합니다. 그는 착한 행실을 인정받는 사람이라야 하는데 자녀를 잘 기르거나 나그네를 잘 대접하거나 성도들을 자기 집에 모시거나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거나 모든 선한 일에 몸을 바친 사람이라야 합니다. 젊은 과부는 명단에 올리는 것을 거절하십시오. 그들은 그리스도를 거슬러 정욕에 이끌리면 결혼을 하고 싶어 할 것이고 처음 서약을 저버렸기 때문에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빈둥거리는 것을 익힐 것입니다. 더욱이 그들은 빈둥거릴 뿐만 아니라 수다를 떨고 남의 일에 참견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젊은 과부들은 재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다스려서 적대자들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떤 과부들은 이미 곁길로 나가서 사탄을 따라갔습니다. 어떤 여신도의 집안에 과부들이 있거든 그 여신도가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 것이요. 교회에 짐을 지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야 교회가 참 과부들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 9절은 과부로 명부에 올릴 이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올리다, 등록하다는 동사는 특정 그룹의 구성원으로 식별하기 위해 누군가의 이름을 목록에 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과부로 등록된 사람만이 교회 공동체로부터 물질적 지원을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학자들 중 일부는 초대교회에 과부라는 직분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들에 따르면 과부 명부에 등록되면 교회로부터 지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재정적 지원을 대가로 교회를 위해 일하거나 교회 지도자로서 활동할 수 있는 권리도 부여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이러한 계층이 분명히 존재하고 명부도 존재한다는 것은 사실이나 이런 특정 계층의 기원이 불분명하고 그들이 교회의 봉사자 또는 지도자로 활동했는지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과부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는 명부에 기록했어야 하며 명부에 등록되기 위한 자격 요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요건은 나이와 관련된 것으로 60살이 넘어야 했습니다. 이는 재혼하기를 원할 것 같지 않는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한 남편의 아내였던 사람이어야 하는데 이는 재혼하지 않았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결혼 생활에 신실했던 사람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착한 행실을 인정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착한 행실의 구체적인 내용은 자녀를 잘 양육하고 나그네를 잘 대접하거나 성도들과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거나 모든 선한 일에 몸을 바친 것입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마지막 만찬 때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Jesus의 본을 따라 겸손함으로 다른 성도들을 돕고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녀를 잘 양육했다는 것은 자신의 자녀뿐만 아니라 이웃의 자녀와 고아들을 돌보고 양육한 것까지 포함됩니다. 이렇듯 가정과 지역 공동체 그리고 교회 공동체 내에서 선한 행실을 한 것이 인정되는 자들에게는 명부에 오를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11절과 12절은 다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젊은 과부는 60세가 되지 않은 여인들을 말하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거슬러 정욕에 이끌리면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다는 것은 재혼이 죄라는 말이 아니라 이는 아마도 명부에 이름을 등록할 때 재혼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했음에도 그들의 자연스러운 성적 욕구가 독신으로 남아서 교회를 섬기겠다는 헌신보다 더 강해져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처음 서약을 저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 했던 처음 서약을 버리는 것은 비난받을 일이었습니다. 젊은 과부를 명단에 올리지 말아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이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빈둥거리며 수다를 떨고 남의 일에 참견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젊고 에너지가 넘치는 여자들이 시간적 여유가 지나치게 많아서 무가치한 일에 관심을 쏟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빈둥거리는 것을 익힌다는 것은 한두 번 그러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인 상태, 즉 삶 자체가 게으르고 쓸데없는 일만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모든 젊은 과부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유익한 일을 거의 하지 않고 파괴적인 일에만 몰두하는 여자들을 지칭합니다. 또한 수다를 떨고 남의 일에 참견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덕이 되지 않는 말과 행동을 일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노력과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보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교회의 도움을 받으며 시간과 에너지가 지나치게 남는 사람은 누구라도 말썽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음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젊은 과부들에게 할 수 있다면 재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며 사는 것이 훨씬 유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교회의 지원을 받으며 성실하지 않은 태도로 덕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면 교회 내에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도 분명히 좋은 평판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적대자들에게 비방할 기회를 주지 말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과부들은 이미 곁길로 나가서 사탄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와 맺은 서약을 어겼으며 정욕을 쫓은 생활 방식, 게으름과 빈둥거림, 험담, 심지어 거짓 교훈에 빠진 것을 가리킬 것입니다. 바울은 16절에서 다시 한번 가족들이 과부를 돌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족들이 과부를 부양해야 교회가 참 과부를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외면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믿는 자들과 교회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늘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그렇지만 무분별하게 구제하고 지원하기 전에 자립할 수 있지는 않는지, 가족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지는 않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때에 맞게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교회가 구제의 조건으로 대상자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높은 위치에서 굴복시키려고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저 받았듯이 아무런 대가 없이 나눠주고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그렇게 살 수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아시조는 가족들과 대화하며 상대의 이야기를 5분 이상 들어주는 것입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가족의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서로를 향한 사랑과 감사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아시조 함께 하시죠.